안녕하세요. 드림지게차입니다. 오늘 하는 작업은 보강토죠. 보강토 많지 않죠. 몇 팔레트 되지 않습니다. 이것은 보강토 뚜껑이에요. 보강토 뚜껑 한 팔레트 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화물차에 실린 보강토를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한 번에 두 팔레트씩 뜰 수 있죠. 생각보다 무겁지 않습니다. 두 팔레트 충분히 뜨고도 남아요.
안 맞아 구멍이.
이제 그 팔레트가 안 맞았을 때는 그냥 한 팔레트씩만 뜨시면 되고, 또 경우에 따라서 지형에 따라서 같은 보강토 팔레트라고 할지라도 두 팔레트가 안 떠질 경우가 있죠. 자, 어떤 경우일까요? 비탈진 곳, 그런 곳에서 뜨게 되면은 앞에 쪽으로 중심이 쏠려서 안 되겠죠. 그게 이제 눈으로 봤을 때는 그 경사를 모르겠지만 어디나 경사도가 살짝 있습니다. 이것도 지금 이 한쪽이 산이기 때문에 야산이에요. 조그만 동네 야산인데 약간 경사가 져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내려놓고 발을 조금 더 집어넣는 겁니다. 항상 이 제품이 똑같은 제품이라 그래서 영업용 지게차는 항상 똑같지 않습니다. 그 환경에 따라 달라지거든요. 환경을 잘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. 현장 도착하면은 이곳 환경 어떤지 그걸 가장 먼저 봐야 된다 그랬죠. 그리고 제품이 어떤 상태로 물건이 실려 있는지 요거 꼭 확인하고 작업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. 자, 이곳은 주차장이죠. 넓은 주차장입니다. 제 사무실이 있는 바로 옆에 그 교회 주차장이기 때문에 넓어요. 일단 장소가 넓습니다. 넓고 작업하기 좋은데, 사실 지금 제가 보강토를 내려놓은 저곳이 어떤 땐 또 지게차가 빠지는 곳입니다. 그런데 오늘은 또 안 빠지죠. 이게 이제 비가 오기 전에 하차한 거기 때문에 안 빠집니다. 그러나 또 비가 와서 저 땅에 수분이 축축히 머금게 되면은 또 지게차가 빠지죠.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지게차 빠질 것 같다. 그럼 요거 한 팔레트씩만 뜨세요. 두 팔레트 뜨게 되면은 이 지게발이 지게차 쪽으로 올수록 두꺼워지기 때문에 지형이 안 좋은 데서는 그 지게발 빼다가 지게차가 빠질 수가 있거든요. 이제 지형이 안 좋다, 지게차가 빠질 것 같다 그랬을 때는 그냥 한 팔레트씩만 내리시면 됩니다. 한 팔레트 하면은 지게발 앞에 쪽에는 좀 얇기 때문에 지게발이 잘 빠지죠. 그런 것까지 다 세밀히 생각을 해가면서 작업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영업용 지게차 결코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지게차, 영업용 지게차 한 지 꽤 됐죠. 꽤 됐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 느낀 게 무엇인가 하면은, 이제 그 전에 예전에는 지게차 일할 때 정말 저도 마찬가지죠. 한마디로 얘기해서 안전 같은 거 생각 안 하고 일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. 그리고 어떤 위험이 보인다 그러면은 그 위험을 제거를 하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, 그 위험을 제거할 생각은 안 하고
한참 됐어요 벌써.
위험 속에서 작업을 합니다. 그리고 무사히 끝나요. 그럼 그게 자랑이 되는 거지, 훈장.
안 돼요, 안 돼요, 사장님.
아, 나는 이런 데서도 작업을 했다 하면서 훈장처럼 얘기를 하죠. 근데 그거는 이제 우리 기성 지게차 하시는 분들이 잘못하는 거예요.
어떻게 해요?
그건 훈장이 될 수가 없습니다.
올라가는 거 요금
오늘은 물론 그곳에서 사고가 안 나고 내가 무사히 잘 일을 끝냈다고 하지만, 그 다음에 이제 그곳에 다른 지게차가 갔을 때 그 지게차는 또 사고를 낼 수가 있잖아요.
다 지금 2년
그렇기 때문에 어느 현장, 어느 창고 또는 어느 거래처를 가든지 위험이 있다 그러면은 그 위험을 제거하고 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절대로 그 위험 속에서 내가 작업을 하고 무사히 끝났다 그래서 훈장처럼 말씀하지 마세요.
지금 모든 게
제가 오늘 누군가 얘기를 하다가 이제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.
지금 모든 게 다 올랐어요. 똑같은 거 살려면 2천만 원 이상 더 줘요.
어느 현장이었는데 다른 지게차들은 가면 맨날 빠진다고 하고 본인은 그것에서 안 빠진 거를 저한테 자랑을 하시더라고요.
지게차 요금만
근데 그게 자랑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?
작업 중이거든요.
그 지게차가 빠지는 곳이면은 빠지지 않게 만들어야 되죠. 환경을 빠지지 않게 만든 후에 지게차 작업을 시키는 게 맞는 거거든요. 물론 100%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게 안 되는 경우도 물론 있어요. 그 빠지지 않게끔 작업을 못하는 것도 있겠지만 일단은 그 위험을 제거할 수는 있습니다. 분명히 위험은 제거할 수가 있어요. 위험이 있으면은 없앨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이제 내가 그 위험을 무릅쓰고 작업해서 무사히 끝난 거를 자랑할 게 아니고 그 위험을 어떻게 해서든지 설득을 하든지 뭐 지게차 안 들어간다고 협박을 하든지 해서 그 위험을 제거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 어려움, 위험한 거를 무릅쓰고 작업을 하는 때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. 지금은 이제 우리 그 아들뻘 되는 친구들이 지게차를 이제 물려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
유리 발
그러면 이제 우리 아들 세대, 딸 세대에게는 이 지게차 작업을 하면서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좋은 환경을 물려주지 않아 놓고선 젊은 친구들이 가서 고생하게 만들면 되지 않잖아요. 그 친구들이 가서 지게차 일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우리 그 기성에 계신 기성세대 분들께서, 이제 저도 이제 지게차 할 날이 뭐 몇십 년 남진 않았어요. 길어야 뭐 정말 길게 잡아도 10년도 못할 겁니다. 그럼 그 안에 조금이라도 지게차 작업하는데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데 노력을 하셔야 되는 얘기예요. 우리 기성세대 지게차 하시는 분들은 그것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지, 내가 그 위험한 환경을 무릅쓰고 내가 사고 안 내고 작업하고 왔다는 것을 자랑처럼 얘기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. 물론 또 안 그런 경우도 있어요. 항상 모든 경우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조금씩 하나하나 자꾸 바뀌다 보면은 지금 현장 같은 경우도 많이 바뀌었죠. 굉장히 많이 바뀌었을 겁니다. 제가 요즘 이제 현장 안 들어간 지가 꽤 돼서 모르겠는데 이제 주위에 들어보면은 얘기를 들어보면 그렇습니다.
여기 보강토만 싸시는 거예요?
굉장히 안전에 대해서 안전 제일 하면서 많이 바뀌었죠.
보강토만 싸시는 거예요? 건물 안 짓고?
안전 제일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게 바뀐 게 다 이제 우리가 지게차들이 작업을 하면서 사고가 나고 또 그거에 대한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안전해지고 있잖아요.
처음에 이거 내렸잖아 내가. 내가 다 내린 거야. 내가 비가 빠진 거야. 처음에 이게 못 들어왔어. 저기 뭐 사장님 치웠더라고요.
이렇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.
네, 못 들어왔어.
지게차 일하면서 어렵고 위험한 그런 현장은
상정으로 꺼내드리면
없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. 도태시켜야 된다는 얘기죠. 이 지게차 하면서 왜 똑같은 요금을 받고 일을 하면서 어렵고 위험한 데서 일을 합니까? 그건 아니죠. 자, 조금씩 조금씩 바꿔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또 오늘은 보강토 하차하는 것 때문에 영상을 틀었지만 차후에 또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다루려고 합니다. 바꿔야 될 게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우리 영업용 지게차 하시는 분들 조금씩이라도 우리가 그 의식을 바꿔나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일단 지게차는 안전이 최고죠. 누가 와서 초보자가 와서 하더라도 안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오늘 모두 모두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드림지게차였습니다.